친구의 말만 믿고 쫄딱 말아먹은, 저는 우리 자녀가 쫄딱 한번 망해봤으면 좋겠어요. 제가 여태까지 살면서 가장 큰 실수를 한 거는, 오늘은 구독자분 중에 젊은 층을 위해서 영상을 한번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. 살면서 실패를 두려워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 중에 제일 첫 번째가 아마 저일 겁니다. 젊었을 때부터 실패하는 삶이 두려워서 여태까지 조심조심하며 살아왔던 것 같아요. 공격적인 투기성 투자를 한 번도 못 해본 이유 중에 하나가 이놈의 실패하기 싫어서입니다. 안전한 투자, 내 원금을 지키는 투자를 찾다 보니까 빠른 차익형 투자가 아닌 수익형 투자에 의존해서 여태까지 방향을 찾아온 것 같아요. 근데 이 실패라는 단어는 어떻게 생각하면 당연한 거예요. 실패가 아닌 제이의 도전, 이런 걸로 바꿔나간다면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는데, 삶을 살다 보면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경우는 있고 잘못된 길로 가는 경우들도 있어요. 그리고 요즘 사회에는 그런 길로 안 가려고 많이 공부하고 그리고 지식을 접하는 방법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좀 더 좀 수월해졌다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, 제가 보기엔 투자 자산들이 많아지고 새로운 투자 자산들이 늘어나다 보니까 더 함정들이 많아서 더 실패할 확률이 높아진 것 같아요. 투자를 준비하시거나 부자가 되기를 갈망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실패를 두려워하시면 안 되는데, 단 근거 없는 자신감은 좀 없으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에 있어서 처음 나온 상품들 있잖아요. 새로 나온 거니까 이건 내가 처음에 투자해야지, 이런 것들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꼭 굳이 여러분들이 첫 차를 탈 필요는 없다고 봐요. 대부분 보면 내 첫 차를 타야 돈을 벌고 막차 타면 돈 잃는다고 생각하는데, 처음 만들어진 이상한 상품들 같은 거 가입했다가 실패 보는 경우들이 많이 있으니까 한 번 정도 텀을 보고 두 번째 기차 정도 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코인도 마찬가지고 생활형 숙박시설이라든지 호텔 분양하는 이런 광고들 보시고 대박이라고 그래서 투자하셨다가 실패 보시는 분들도 많이 봤으니까 그런 거를 보셨을 때 접근을 좀 잘 하시고, 수익률이 지나치게 높은 투자는 좋은 투자처가 아니라고 저는 판단하거든요. 수익률도 적정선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투자가 진정한 투자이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. 그래서 수익률이 막 십오 퍼센트 난다, 이런 투자 상품이 있다, 아니면 뭐 이십 퍼센트 넘는 상품이 있다, 이런 것들은 두 가지예요. 첫째는 거짓말이거나, 둘째는 수익률이 조작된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그렇잖아요. 상가 투자 같은 거 하러 가면 막 십오 퍼센트, 십이 퍼센트 나온다고 막 얘기하거든요. 그거는 조작된 거예요. 수익률을 높이기 위한 숫자 장난에서 놀아난 거고, 그리고 수익률 이십 퍼센트짜리 투자가 나왔다, 그런 것들은 사기일 가능성이 많죠. 다단계라든지 이런 걸로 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건 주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살면서 많은 실패를 했어요. 저도 상가 샀다가 월세 못 받고 처음에 백만 원 받는 게 지금 오십만 원 받고 있는 상가도 있고, 십 년째 못 팔고 있는 상가도 있고, 오 년째 공실 나 있는 상가도 있고, 여러 가지들의 실패 본 사례들은 많습니다. 제가 여태까지 살면서 가장 큰 실수를 한 거는 친구의 말만 믿고 투자해서 이틀 안에 결정해서 쫄딱 말아먹은 상가가 있어요. 친구가 굉장히 좋다라고 해서 그냥 그 말만 믿고 후다닥 가봤다가 어, 이 정도면 괜찮은데 그래가지고 덜컥 샀는데 지금도 한 오 년째 공실 나 있는 상가도 지금 갖고 있어요. 그러니까 자만했었죠. 수익률은 백 퍼센트 지켜질 거라고 확인했던 거고 그게 이루어질 거라고만 생각했어요. 거기에 함정이 어떤 게 있는지 몰랐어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 함정에 완전히 빠졌죠. 계속 재산세는 나가고 있고 팔리지도 않고 계속 그렇게 유지되고 있는 상가도 있다. 근데 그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있는 거예요. 실패 하나도 안 하고 좋은 길로만 갈 수 있을 것 같다? 그렇지도 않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새로운 상품, 새로운 정책, 새로운 방향이 계속, 우린 새로운 세상을 살고 있잖아요. 바뀌어나가기 때문에 거기엔 함정들이 계속 여러분들 앞에 있을 거라는 거죠. 그 함정이 무서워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지 말아야 되냐? 그건 아니에요. 투자하세요. 하는데 여러분들이 계속 그 투자 상품에 대해서 공부하고 여러 사람과 공유하고 발전적인 생각을 해나가면서 공부해 나간다면 그걸 또 이겨낼 수도 있겠죠. 그래서 두려운 상품도 있지만 충분히 이해했을 때까지 공부할 수 있는 자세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근데 또 공부해서 충분히 이해한 다음에 투자하라 그러면 그것만 주무르다가 세월 지나가는 사람들도 많아요. 좋은 상품이라고 판단이 드는 것들이 있거나 좋은 투자처가 있다고 판단했을 때는 아주 신속하게 빨리 알아보셔야 돼요. 충분히 알아보시고 또 투자하시고. 그래서 우리 자녀 같은 경우에 아직 대학생이긴 한데 저는 우리 자녀가 빨리 실패를 해봤으면 좋겠어요. 자기가 힘들게 모은 돈을 가지고 뭐 사업이 됐든 자영업이 됐든 장사가 됐든 하다가 쫄딱 한번 망해봤으면 좋겠어요. 그 모습을 한번 봤을 때 우리 자녀가 엄청 성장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나이 들어서 오십, 육십에 망하지 말고 이십 대 초반에 뭔가 하다가 쫄딱 한번 망해서 내가 어떤 잘못을 해서 어떻게 대충대충 투자를 해서 이렇게 망했는지에 대한 걸 좀 이해했으면 오히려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투자하는 데 있어서 저는 백 퍼센트 좋은 투자만 하고 좋게 잘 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아요. 그런 시행착오를 겪어 나가면서 조금씩 성공해 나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실패하면 다음번에 잘하면 된다. 네, 그런 거죠. 실패했을 때 어떻게 딛고 일어나야 되는지를 우리 스스로 공부해 나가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